조 지라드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. 이 세계 최고의 자동차 판매왕입니다. 근데 이 사람이 자동차를 많이 판매한 비결이 뭐냐 물었어요. 그랬더니 저는 특별한 비결이 없고 저는 그냥 사람을 좋아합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은 항상 사람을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, 아, 나는 정말 당신이 좋습니다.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. 자동차에 관해서는 일도 얘기를 안 했대요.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때요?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에게 자동차를 사고 싶은 거죠. 그래서 판매왕이 되었다는 겁니다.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겠어요? 그 사람을 내가 좋아해야 돼요. 진심으로 좋아해야 됩니다. 그 사람을 좋아하지 않고 마음으로 꿍하고 못마땅하게 여기는데 어떻게 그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가 있겠어요? 우리가 먼저 그 사람을 좋아하지 않으면 어떻게 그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? 교회가 사람을 좋아하고 교회로 사람 오는 것을 반기고 즐거워하고 그렇게 할 때 우리 교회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.